그냥 이렇게 가갖고 얘보다 빨리 가면 돼. 피해주고, 저밥쉐, 응, 저밥쉐. 이렇게 가면은, 그렇지. 어렵지 않아요. 어렵지 않아요. 아! <laughs> 떨어지면 다시 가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어렵지 않아. 아, 이거 보여주려고 떨어진 거야, 일부러. 어렵지 않아요. 이렇게. 다음. 어우, 씨발, 같은 게임을 광고하네. 개 같은 거. <laughs> 어우, 징글징글해. 아, 다른 게임이야? 같은 회사 다른 게임인가봐. 아, 안 산다고 미친놈들아. 오오오오오, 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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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. 쉬어. 병신! 그렇지! <laughs> 병신! 저 봐. 댄스를 주장하십시오. 뭐야, 청구. <laughs> 번역 왜 이래? 이것도 괜찮은데? 청구.
Top 10 Ancient Infantry. 10, 9.
이런 거 안 맞아요. 내가 게임 방송 몇 년 했는데, 게임 방송 3년인데 이런 기본적인 컨트롤이 안 돼갖고 내가, 이런 간단한 모바일 게임도 못할 것 같아 내가? 게임 방송 몇 년 했는데 내가. <laughs> 병신들. 이런 거 안 맞지. <laughs> 꺼지시고, 그렇지. 병신들? 병신? <laughs> 여기서 빨리 가야 돼. 안 부리치고. 그렇지. 아, 병신, 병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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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병신! 그렇지. 아! 왜 자꾸 어디 부리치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병신. <laughs> 둘이 존나 날아가네, 진짜.
A few moments later.
호이! 그렇지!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응, 족밥이야! 그 다음. <laughs> 이게 뭐라고 이렇게 신나냐? 야, 이게 더 재밌어 보인다? 이게 더 재밌어 보이는데? 이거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? 우리 요거 할까, 우리? 볼 때마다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? 아, 2D다, 이번에는 근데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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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존나 귀엽네. 응, 꺼져. 그렇지. <laughs> 이 새끼 여기서도 지랄이네. 야, 이건 좀 갖고 싶다. 야, 이건 좀 갖고 싶다. 야, 이거 좀 땡긴다, 씨발. <laughs> 광고 보자. 얘들아, 광고 보자. 이거 좀 갖고 싶잖아, 그치? 이거 뭔 게임이야, 이거? 별 게임이 다 나온다, 진짜. 병신인가, 얘? 아, 게임 불편하게! 광고 일부러 이렇게 만든 것 같아. 아, 병신아! <laughs> 어우, 짜증나! 어우, 짜증나! 어우, 짜증나! 어우, 짜증나! 일부러 그러는 거지!
나 이것도 해보고 싶었어. 이거 맞아, 이거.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자, 다른 세력 먹자. 다른 세력 먹자. 이 게임의 묘미는 다른 세력을 먹는 거거든? 와, 저기 일로와 일로와 개새끼, 일로와 개새끼들아, 일로와 일로와. <laughs> 그렇지. 내가 1등이야. 지금 현재 1등이야. 그치, 저 껌쟁이 껌쟁이 일로와. 81명 일로와. 다 일로와 일로와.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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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들 일로와. 다 일로와. 아, 잠깐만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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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안 돼요! 안 돼요! 잠깐만! 잠깐만요! 야, 돌아가, 돌아가! 잠깐만! 아! 아! 아, 씨발! 아! 저 분홍색 백다리 먹으러 가자. 저거만 먹으면 1등이야. 분홍이 일로와. 분홍이 일로와. 분홍이 어디 가니? 그렇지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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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친구들 딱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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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홍이 딱대! 잠깐만, 아, 내가 먹히네. 내가 먹히냐! 내가 먹히냐! 내가 왜 먹혀! 내가 왜 먹히는 거야! 아, 씨발! 안 돼! 안 돼! 나 왜 먹혔니?
하나, 둘, 셋!